반갑습니다. 유튜버 구대초입니다. 오늘은 구매대행 처음 시작을 하시거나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구매대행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이거는 거의 치트키나 다름이 없는데요. 제가 멱살 프로젝트를 하면서 한번 언급했던 내용으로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지금 어떤 제품이 잘 팔리고 어떤 제품이 안 팔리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이 새로 나왔는지, 그리고 고객들이 어떤 재밌는 제품을 좋아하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다양한 물건을 올려보고 팔리는 것에 의거해서 요새는 이런 게 잘 팔리니까 주력으로 이런 거를 많이 올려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서는 그 제품에 집중을 하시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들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대형 플랫폼의 엠디가 아닌 이상은 다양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으로 캐시 데이터와 같은 대량 솔루션을 이용해서 다방면 카테고리를 한번 수집을 해보고 그 중에 판매되는 제품을 헬퍼 등 반자동 솔루션을 이용을 해서 한글화 또는 이쁘게 옮긴 다음에 에스이오 작업을 해서 지속적으로 판매가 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캐시데이터만 사용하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캐시데이터 사용하실 분들은 구대초 이름 팔고서는 결제를 하시면은 뭐 조금이나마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랜 기간 스토어 상단에 유지하고 여러분들의 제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자동으로 한번 거쳐서 오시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 작업을 할 때는 단순히 수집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각 마켓의 제목, 태그 등을 잘 꾸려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마켓 상단에서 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잘 나가서 이 제품들을 사입한다면 여러분들은 최고 탁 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국 구매대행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량의 제품을 한번 내가 다 수집을 해보고 거기서 판매되는 제품이 어떤 것인지, 고객들이 원하는 니즈가 무엇인지 살짝 파악을 해본 뒤에 그쪽에 주력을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마켓 네이버에서 픽해주는 제품이 전부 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마켓인 경우 한 제품을 높게 띄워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꼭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서 상세 페이지 한글화 태그 설정까지 무조건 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국 구매대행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궁금한 게 많으신 분들은 제 오픈방이나 제가 열어놓은 채널톡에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이!